2일에 방송된 KBS 1TV 일일 드라마 내 눈에 콩깍지 88회에서는 김해미가 장경준 앞에서 이영이 때문에 아픈 척 연기하는 모습이 비춰졌습니다. 이날 장희재는 김해미에게 중국지사 발령을 권유했습니다. 장희재는 김해미에게 집사람과 걱정 많이 했다. 병원에 갔었다는 얘기 아버지한테 전해 듣고 얼마나 놀란지 모른다. 면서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중국지사에 몇 년 나가 있으면 어떠냐. 이번에 김 팀장 많이 힘들어하는 거 보고 신경이 쓰여서 그런다. 경준이랑 한 회사에서 얼굴 마주치며 계속 일하다 보면 김 팀장 마음 정리하기에도 어렵지 않겠냐 라고 제안했습니다. 그러자 김해미는 부사장님은 저를 패대기 치시더니 사장님은 저를 쫓아내려 한다. 저는 해외 나가서 근무할 생각 전혀 없다. 못 들은 걸로 하겠다고 거절했습니다. 이후 사무실로 돌아온 김해미를 보자 이영희는 몸은 어떠냐? 괜찮냐고 물었습니다. 그때 팀원들이 들어오자 김해미는 갑자기 숨을 가쁘게 쉬며 그만 다그쳐라. 내가 걱정시켜서 미안했다고 했지 않냐. 근데 내가 일부러 그랬다니 사람 그렇게 몰아세우지 마라. 나 너무 힘들다 라고 주저앉으려 했습니다. 그런 김해미를 장경준은 부축했고 이영희는 황당해했습니다. 그 가운데 장경준은 이영희에게 잠깐 보자 라는 메시지를 보냈고 이영희는 자리에서 일어나 나가려 했습니다. 그런 이영희의 모습에 김해미는 업무 시간에 업무 외적인 일로 자리 비우지 마라. 회사 놀이터 아니다 라고 경고했고 결국 이영희는 자리에 앉아야 했습니다. 한편 장경준은 심원섭을 만나 원하는 게 뭐냐. 우리 가족들 앞에 다시 나타난 이유가 있을 거 아니냐 라며 심기사한테 물어보는 거 아니다. 세준이 생부한테 물어보는 거다 라고 목소리를 높였고 심원섭은 네가 그걸 어떻게 라며 당황했습니다. 이어 장경준은 심원섭에게 해외로 나가라. 자리 잡을 수 있게 돕겠다. 이게 내 동생 생부에 대한 내 마지막 배려다. 나가서 다신 우리 가족들 앞에 나타나지 마라 라고 경고했습니다. 장경준이 자리를 떠나자 심원섭은 차윤희에게 전화해 큰일 났다며 장경준이 다 알았다고 전했고 이에 차윤희가 놀라는 장면으로 이번화는 끝이 납니다. 다음화 예고입니다. 이영희는 강은호에게 도진 오빠 각막을 이식해줬는데 정말 이런 인연이 다 있나 싶다고 얘기합니다. 모든 걸 알게 된 장경준 앞에 차윤희는 무릎을 꿇고 사죄하고 장경준은 그동안 식구들 기만했냐며 고함을 지르며 당신은 세준이한테 큰 상처를 줬다고 분노합니다. 장세준을 소복희 곰탕집으로 데려온 이영희는 시아버지를 소개해주고 이에 장세준이 놀라 얼어붙는 장면으로 예고편은 끝이 납니다.